그냥 정시 공부를 하면 그 교과 수업 안에서 끝내도 돼요.
정시일 경우.
예. 그럼 종합을 한 다음에 하나를 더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읽기, 쓰기, 말하기로 끝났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건 수능 공부가 돼버린 거예요.
음. 플러스 알파가 뭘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본인이 능력과 인재상을 좀 많이 비교하면서 더 어필할 수 있는 대학을 찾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조금 이거를 잘게 쪼개는 학교인가, 전공적합성 아니면 좀 넓게 보는가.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보통 대부분 100% 원칙은 아니지만 학부로 뽑는 대학들은 좀 넓게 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자연계보다는 인문계가 좀 넓게 보는 편이고, 그러니까 그걸 잘게 잘 봐야죠.
네. 네.
근데 나는 잘게 쪼개서 했어. 그러면 좀 전공적합성을 좀 자세히 보거나 점수를 많이 부여한다던가 좀 학과 위주로 뽑는다던가 이런 게 좀 더 유리하겠죠. 그건 이제 지원 전략이겠죠.
그럼 선생님, 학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 이 대학의 인재상을 어떻게 체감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홈페이지에 나온 그 정도요? 더 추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 이해가 안 가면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담임선생님한테 여쭤보고 뭐 지역 교육청의 어떤 상담센터에도 전화를 해보고, 저는 제일 이해가 안 되면 저는 그냥 대학 입학처에 직접 전화해봐요.
음. 음. 아.
좀 이 문과 이해가 안 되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서울대학교가 처음에 학업 태도라는 말을 써서 이게 이해가 안 갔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전화를 해서 이게 잘 이해가 안 간다 그랬더니 사정관님이 어떻게 저한테 설명을 했냐면, 이 학생한테 필요한 과목이지만 소인수 과목이어도 불구하고 얘가
선택해서 들은 경우, 열심히 한 경우.
2등급 맞을 수도 있고 3등급 맞을 수 있는데 손해를 보는 거죠.
네네.
꼬라주로 들어가는 거죠. 손해 보려고 들어간 거죠, 얘가.
어.
그런 게 태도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아, 태도를 이렇게 보는, 이 서울대학교가 생각하는 태도의 개념은 그 교육 자기가 진로로 선택한, 그게 서울대학교가 정시에 교과평가하는 이유지 않을까.
음.
그래서 그 키워드, 특히 인재상에 나오는 키워드에 대해서 좀 헷갈리면 전화해 보시고 물어보셔야 돼요.
네네. 네. 친절해요, 선생님?
되게 친절하죠.
요즘에 입학처 홈페이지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잘 돼 있고 상담 정말 잘해주고요.
예, 예.
서울대도 의리예요. 왜 그러냐면 <laughs> 예, 그렇죠.
좋은 인재를 받아야 되니까.
외국 대학도 가려고 애들이 의대 가려고 하기 때문에 서울대도 예, 그래서 되게 친절합니다.
예, 요즘에 의대가 갑이죠, 의대가.
입학처에 전화해주면 정말 다 알려줘요.
예, 예. 사교육에 너무 의지하지 않으시고 대학교에서 요즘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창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활용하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예, 그럼 예, 학교 오시기가 좀 부담되시면 대학을 직접 찾아가도 되죠.
네네.
예를 들어서 논술을 준비한다.
네. 그러니까요.
그럼 중앙대를 찾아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중앙대 가면은 최소 논술 가이드북 책자라도 받아오겠죠. 아무리 없어도.
음, 음.
그래서 한두 마디라도 더 해주겠죠.
네.
왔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 돼요.
선행학습하고 나서 거기서 자면 안 돼요. 그러니까 수업을 열심히 듣고, 그게 수업은 보여주는 거잖아요.
<laughs> 예, 예.
수업을 보여주는 거예요. 수업을 보여주면 교육이 어떻게 되냐, 모든 교과 교육이 어떻게 되냐면 수업은 보여주는 거죠. 그걸 통해서 지적 호기심 생긴 학생들이 있죠.
네.
그러면 읽기가 들어가야 돼요.
예.
독서.
추가적으로.
예. 그 다음에 써봐야 돼요.
예.
쓰기, 보고서, 리포트죠.
예.
그 다음에 말하기. 이게 모든 교과 다 있어요. 읽기, 쓰기, 말하기는. 그래서 말하기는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죠.
예.
근데 이 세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제 탐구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제 말은.
주제 탐구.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면 그냥 정시 공부를 하면 그 교과 수업 안에서 끝내도 돼요.
정시일 경우.
예, 교과나.
네.
그런데 종합을 한 다음에 하나를 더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읽기, 쓰기, 말하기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건 수능 공부가 돼버린 거예요.
플러스 알파가 뭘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읽기, 쓰기, 말하기를 좀 더 심화하는 거죠. 뭐라고 할까요? 심화 주제 탐구 활동이라고도 하고, 요새는 심화라는 말을 빼고 주제 탐구 활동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탐구 활동을 하나 정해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예. 그 교과 수업을 들은 거에서 내가 더 관심사를 키울 수 있는 주제를 탐구할 수 있는 거.
그거를, 그렇죠. 그러면 자율활동에서도 할 수 있잖아요. 학급 담임선생님한테 말하고, 예, 그리고 진로활동에서도 할 수가 있고, 그거를 동아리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 경희대 국문과 간 제 제자는 이 소수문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가 3학년 때 동아리 와가지고 중남미 문화원 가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대요.
네. 아, 창체에서. 예.
와, 다른 세상을 본 거죠.
예, 예.
아, 그래서 백년의 고독을 읽은 거예요.
예, 예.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의미 부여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읽기, 쓰기, 말하기까지만 하면 수능이겠지만 거기에 인포그래픽도 하고 서베이도 놓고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이때 발표라는 건 학교 수업 시간에 아주 간단한 발표 말고 진짜 프레젠테이션, 그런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그런 주제 탐구 보고서도 내고, 혹시 여력이 된다면 논문도 레퍼런스도 좀 해보고 잡지도 찾아보고 뭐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면 학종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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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확장한 다음에 선생님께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선생님과 논의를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게 소통해야 돼요.
아니면 선생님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이렇게 확장한다면 어느 공간이든 이걸 어필할 수 있는 칸은 있으니.
있고 거기에 가급적이면 책을 쑥 밀어넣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 네.
가급적이면 책을 쑥 밀어넣으면 너무 좋다는 것이죠.
선생님, 그럼 그 진로에 관심 있는 그 과목 선생님 플러스로 담임 선생님과도.
담임선생하고 소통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담임 선생님과. 예, 예.
담임선생하고 궁합이 잘 맞는 게 학종의 최고의 부모 팔자 반팔자가 아니라 담임 팔자 반팔자라예요.
<laughs> 선생님, 그런 선생님 많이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닙니다. 학교가 바뀌었고요.
선생님만한 선생님이 별로 없어서.
아닙니다.
예.
저보다 잘 쓰는 선생님이 더 훨씬 더 많고요.
어쨌든 섭섭한 부분이 만약 있으면 더 쓰고 싶은 게 학생이나 학부모의 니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리거나 어떻게 어필하면 좋을까요?
저는 좀 계획서 같은 걸 선생님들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전 개인적으로.
계획서요?
예. 그러니까 와가지고 선생님 저 왜 제 진로인데요 이렇게 그냥 무작정 쑥 들이대기보다는 선생님 저는 이런 진로가 있는데 이런 제가 이렇게 한번 1학기 동안 한 학기 동안 또는 1년 동안 이렇게 하고 싶어요라고 계획서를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어,
그리고 자기 학습 계획표, 타임테이블대로 되어 있는 어떤 학습 계획표.
예, 예,
제가 작년에 졸업시킨 그 학생 중에 한 녀석은 자기 3학년 1학기 학종 가고 싶다고 자필로 자기 한 학기 3학년 1학기 동안의 활동을 어떻게 하겠다는 걸 자필로 써갖고 왔어요.
네,
몇 장을. 되게 감동이었어요.
예. 오, 네네, 예,
아, 얘는 챙겨야겠구나. 그러니까 자꾸 자기 주장만 펴기보다는 똑같잖아요.
예,
의견이나 주장이나 평가 이것만 하기보다는 <laughs> 좀 근거를 갖고 와야 돼요.
네네. 학생도.
공부했다는 근거를 갖고 오면, 얘 하고 있네. 얘 미디어과 관련한 거구나.
어,
그러면 당연히 선생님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 저희 선생님 왜 안 써줘요? 선생님 저 진로 이런 건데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죠.
음, 음.
이게 좀 근거를 좀 들이대야 된다는 거죠.
써줄 수밖에 없는 근거를 내라.
계획서 내고 보고서 내고 선생님 이거 시간 되시면 제 발표 한번 들어주실 수 있어요?
예, 예. 음,
이렇게 말하면 어떤 선생님이 발표를 안 듣습니까? 사실은 선생님 어른이잖아요.
네네.
어른하고의 어떤 파트너십을 맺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사회에서.
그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일 수도 있고요.
예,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많이 그런 능력이 떨어지면 키워야 돼요.
네네.
제 학생들을 혼내는 건 아니지만 그런 능력 키워야 돼요.
음, 네네. 또 이제 사회 나가면 그분 능력이 너무 필요하잖아요, 선생님.
그렇잖아요. 그 나보다 나이 많거나 직급 높은 사람과의 파트너십을 어떻게 맺는가에 대한 것도 배워야 되거든요. 그런 것도 중요한 역량인데, 그러니까
음, 음. 아, 그거를 대학교에서도 전제할 것 같아요. 선생님과 소통이 잘 됐기 때문에 이런 학생부가 나왔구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면접에서도 검증하고요. 다단 평가를 하기 때문에 요즘 선생님들이 거짓말을 쓰지 않습니다.
예, 예.
진짜로.
어,
아니면 아닌다고 써요.
네네.
수학 시간에 어떤 선생님 그것도 봤어요. 수학 시간에 다른 교과서 펴고 공부했다고 그렇게 쓰신 선생님도 있어요. 예, 이게 솔직하게 써요, 정말.
<laughs> 예. 음, 음, 음,
그런 것도 쓰고 정말 솔직하게 쓰는데, 근데 저는 제가 솔직하게 쓰는 거에 대해서 자기 주관이 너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음.
며느리 삼고 싶다, 사위 삼고 싶다 이런 말씀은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있어요?
있죠.
아, 정말요?
예, 많이 발견되죠. 그것도 서울대에서.
어, 정말요?
저도 저희 학교 의예과 간 여학생, 저희 아들 녀석하고 미팅해주고 싶더라고요.
예, 예.
친해지고 싶더라고요. 며느리 삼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거를 문장으로 쓰면 안 되죠.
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의견이나 그런 거는 의견이잖아요.
예, 예. 의견이잖아요. 철저히. 음.
그래서 저는 말하는 건 사례와 근거를 드려야죠. 왜 며느리 삼고인지에 대해서 근거만 써야지 며느리 삼고 싶다는 말은 빼야죠.
학생부 보면은 정말 다양한 얘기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선생님.
재밌죠. 예, 다른 학교 학생부 보면서 재밌는 거 피식피식 웃을 때 많죠.
예. <laughs> 선생님, 대학 입장에서는 학생부에서 뭘 바랄까요? 어떤 친구를 뽑고 싶을까요?
대학은 그렇게 많이 <laughs> 바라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학생이 종합전형만 말을 하면 표준 편차도 종합전형에서 보거든요.
어, 예, 예. 예.
이 학생이 3등급 맞았는데 표준 편차가 20 이하의 어떤 동질 집단이면 감안해줘요.
음.
너무 겁먹지 말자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좀 진정성 있게.
음. 음.
아니 기계공학과 하는 애가 물리 one은 피하고 물투를 해버렸어요?
음.
그럼 어떻게 볼까요? 물리 one을 안 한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피하려고 그랬겠다.
예, 물투는 진로 선택이니까 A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리 one은 피한 거예요.
예, 예. 음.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미적분하고 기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피하고 심화 과목을, 심화 수학을 들어요. 고급 수학을 들어요.
음.
근데 그걸 한 학기만 듣고 딱 끝내요. 아, 이거는 제가 말하는 건 진정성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4년 동안 가르쳐야 되는데 이렇게 잔꾀를 부리는 거는 이 입학사정관들이 전문가 집단인데 그걸 모를까요?
네.
심화수학과 고급수학을 넣으면 와, 이런 애가 우리 학교를 썼어?
어.
오케이, 심화수학, 고급수학 합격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
근데 왜 한 학기만 들었지? 근데 왜 수학이나 과학 위계 과목인데 왜 물투 안 들었지? 미적분 기하는 왜 안 들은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얘는 그냥 과정이 없이 그냥 확 뛰어먹는 거잖아요.
궁금증이 남겠네요.
궁금증이 남죠. 그리고 책도 저는 이게 반대예요. 제가 봐도 이 책을 이해할 수가 없는 책인데 제가 읽어도 좀 어려서 저도 완독이 안 된 책인데 그 책을 읽었다고 해놓으면 물어보면 거의 100% 안 읽고 그냥 그러니까 예, 그거는 도전 독서도 아니고 확장 독서도 아니고 그건 거짓말이에요.
음. Summary, <laughs> summary만 읽죠. 음. 음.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교사들도 그런 건 자제시켜야 돼요.
음. 네.
전혀 학생답지 않은 책을 너무 이걸 도전 독서라는 이름으로 확 해버리면 그건 도전이 아니라 거짓말이죠.
예. 선생님, 근데 학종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카더라가 아직도 있거든요, 선생님.
네.
이거 좀 선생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은데, 요즘엔 학종 다른 활동보다 내신 성적으로 판가름되는 것 같다. 학종도 교과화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저 반대 의견을 한번 내볼게요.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24학년도 기준으로 뭐 고대 성대, 고대 성대도 정성평가적 요소가 있지만 좀 빼고, 그러면 가장 지금 눈에 띄는 경희대, 건대, 동대 교과 전형에서 교과 세특을 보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네. 교과 전형, 아, 맞아요. 교과서에서 보더라고요. 예.
보통 요새 이제 지방 국립대까지 이게 참여에 들어왔거든요.
음, 음.
동국대는 그 상위 10과목만 보고, 건국대는 예를 들어서 1등급과 2등급 차이 급관이 매우 좁고, 그러니까 교과 전형이라고 보기 쉽지가 않아요.
네. 음.
동국대도 저희 학교 작년에 쓴 애들 다 1점대였어요.
음.
교과인데 <laughs> 세특을 봐요.
음.
교과인데 교과 아닌 교과 같은 너예요.
그러니까요.
서울대도 정식 교과평가잖아요.
네네네.
연세대학교가 2026학년도에 현 고1부터 서울대학교하고 똑같이 교과평가한다고 발표했어요.
예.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교과 전형에 정성평가를 넣고 있는 게 오히려 서울대, 연대, 고대, 성대, 뭐 약하지만 고대, 성대는 좀 약하지만 그런 정성평가 요소도 있고, 뭐 성대는 진로 선택 과목 정성평가 한다고 했고, 고대도 그런 요소가 있고, 그 다음에 아예 드러나고 교과 세특 보겠다는 경희대, 건대, 동대가 있고, 올해는 지방 국립대도 이거에 동참했고, 정시에는 지금 서울대가 있고, 지금 현재 고1 애들부터는 또 연세대도 들어오고, 이런 상황에서는 말 그대로 어떤 하이브리드 또는 믹싱 뭐 이런 게 지금 트렌드인 것이지.
오히려 트렌드. 트렌드. 예. 그러니까 내신 성적만으로 아쉬움이 있었던 거죠. 대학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다음에 종합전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표준 편차를 꼼꼼히 보고 있다는 거야.
예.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너무 야, 뭐 종합이야, 무조건 교과로 가야 돼, 이런 말도 이제 통하지는 않아요.
어,
왜 그러냐면 공부 잘하는 애들만 좀 이득일 수도 있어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예, 예. 네.
그래서 좀 교과의 장점이 있죠.
음,
학교 활동 열심히 하는 애들이니까. 그 종합의 장점도 있고, 그러니까 교과도 장점이 있고 종합도 장점이 있고 논술도 장점이 있고 수능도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의 장점을 살려야지, 우리 학교는 종합으로만 갈 거야, 우리 학교는 교과로만 갈 거야, 이런 거는 지금 요새 트렌드하고도 안 맞고, 논술 전형 없애겠다고 했던 고려대학교가 멋있게 나갔지만 내년에 또 고대가 또 논술로 다시 들어와요.
음, 음,
그러니까 입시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아, 1학년 때 아, 나 이거 접어, 그건 안 돼요.
음. 너무 위험하죠, 선생님.
너무 위험해요.
만약에 내가 1학년 때 학종을 놓쳤어. 그러면 3학년 때 학종 트렌드가 됐는데 못 쓸 수도 있는 거니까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예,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
자기가 먹은 우물에다 침 뱉지 말라고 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아, <laughs> 예.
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게 돌고 돌고 자기 속에서 소리 생길 수 있어요.
선생님, 근데 그 말을 또 달리 생각하면 1학년 때부터 챙겨야 될 게 너무 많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선생님.
그렇죠.
예.
그런데 저는 이게 학종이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봐요.
예. 예.
수업을 들여다보잖아요.
음,
2015 교육과정이나 2022 교육과정이 수업이잖아요.
음, 네.
학생 참여형 수업이잖아요. 그래서 학교가요, 아이들이 요새 미디어과, 사회과, 뭐 정치외교과 왜 인기인 줄 아세요? 그 과가 왜 사회 그 계열의 그 과들이 인기냐면 그 수업은 굉장히 토의토론 발표가 많아요. 아이들이 그 수업이 재밌는 거예요.
음, 음.
실험 많이 하는 교과들.
참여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과들이 인기가 많은 거예요.
어,
그거는 선생님들이 학생 참여형 주도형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들이.
네, 네, 네.
그게 2015 교육과정이나 2022 교육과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활동하면 써줄 내용이 많으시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학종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학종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끼는 친구들, 이제 개정교육과정도 이제 좀 있으면 바뀌면 여기에 또 맞게 또 준비를 해야 된다는 부담도 좀 있거든요.
예.
이런 친구들, 학생, 학부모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메시지 좀 부탁드립니다.
우선 우리 언론에서 보면 수시 모집이 없어질 것 같거든요. 그런데 2025학년도에 수시 모집이 더 늘었어요.
정시 위주로 포인트가. 어,
제가 2002년에 처음 고3 담임을 했어요.
네.
2002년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점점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2025년도에 79%가 넘어요.
음, 음, 음.
수시가. 우리의 직관과 다르다는 거예요.
네.
단 수도권 대학만, 상위권 대학만 하면 정시가 늘었겠지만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수시가 늘었기 때문에 그냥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너무 학종을 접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음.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를 설계하는 사람들이 다 교육자예요.
네.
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설계하는 사람들 고교학점제가 학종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거예요. 그러면 그 궁합이 맞기 때문에 2015 교육과정과 202 교육과정 얼마 안 남아 202 교육과정에 연계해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이제는 너무 한쪽으로만 하지 말고, 내신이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표준 편차가 중요하게 본다는 거고 성적 향상도도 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거기 좀 내신이 좀 부족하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또 보완을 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네, 오늘 최승후 선생님의 말씀이 대입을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